흙과 생기로 만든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 큰 두 가지 맥을 이제 이야기하자면은 창조와 믿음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창조라는 주제가 굉장히 큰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 창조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는가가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창조하면 그냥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 끝, 이렇게만 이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보다도 우리가 창조를 생각할 때 이 세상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이 만드신이 주인이 있고 그리고 그 주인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움직여 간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질서라고 하죠. 이 자연의 질서가 있듯이 그리고 우리 사람들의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 역사의 주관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역사의 주관자가 있어서 그 역사 속에서 질서를 잡아가고 그리고 마무리는 그 주관자가 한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그게 결국은 악의 세력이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강한 듯하고 일어나지만은 결국은 누가 승리한다는 겁니까? 선이 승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움직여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이 땅에 죄로 말미암아 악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흘러가지만은 결국은 그 땅에서 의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15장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이 어떻게 해요? 그 악의 세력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그 여자의 후손들도 이 발꿈치를 상하게 된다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흐름을 본다면은 창조의 이런 섭리를 가장 싫어하는 이들이 누구인가 하면은 독재자들입니다. 권력자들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 일을 해 나가기 때문에 이 현재 역사가 자신이 아니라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요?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에 독재자들이 기독교를 제일 먼저 없애고 기독교보다도 성경을 먼저 없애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은 진리를 얘기하기 때문에. 하지만은 잠언에서 뭐가 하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 있지 않습니까? 그 결국 교만한 마음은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게 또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제가 요즘에 좀 관심 있게 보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시진핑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서도 이제 알고리즘이 계속 이제 저한테 좋은 걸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박종훈의 지식한방이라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참 정리가 잘 되었다라고 해서 제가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진핑 집권 12년 수렁에 빠진 중국 경제입니다. 제가 중국을 가만히 보니까요, 인구가 많다는 게 굉장히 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인구가 많은데 그들이 경제 성장을 조금만 잘 일으키며 굉장한 강대국이 될 수 있는데, 아, 참 그게 안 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중국이 시진핑이 들어서기 전까지는 성장률이 10%대를 유지했어요. 경제 성장을. 그런데 시진핑이 들어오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13년도에 7.6에서 19년도에 6%, 22년도에 3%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 3%대는 굉장한 타격입니다. 이 개발도상국에서요. 우리나라는 어찌 보면 선진국이라는 이제 표현을 좀 해주지만 중국은 그냥 개발도상국밖에 되지 않는 나라예요. 이 나라가 크고 하니까 자본이 좀 많다는 것뿐이지. 그리고 나서 이 22년도 3%대라는 것은 1976년도 이후 가장 낮은 성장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23년도, 24년도 그들이 주장하는 거는 5%대라 하지만 주위에는 그걸 전혀 믿지를 않아요. 대략 한 2%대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나라가 그냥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결정적으로 이제 이런 걸 실패했던 걸 보면은 가장 큰 타격이 이 한 자녀 정책을 폐지를 했어요. 그리고 23년도에 그거를 이제 좀 받아들였지만 너무 늦게 받아들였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그 권력 강화죠. 이 1인 독재를 하기 위해서 이 어떤 걸 했냐면 문화혁명 때보다도 더 많게 이 군장성들을 숙청을 해버렸어요.
그것에 집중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좀 이게 문제가 뭐냐면 부정부패입니다. 이게 반드시 섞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위에서부터 부정부패를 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사람들도 그게 다 뿌리까지 다 썩어버려요. 이게 그게 또 가장 큰 원인이고, 그리고 또 결정적인 실패가 2011년도에 후진타오 부동산 억제 정책을 하면서 집값을 너무 많이 올려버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집값을 잡으려고 하지만은 잘못된 정책이 한번 무너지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해서 이 파국이 났고, 우리나라도 뭐 그런 길을 안 간다고는 볼 수가 없는 거죠. 이게요. 그리고 이제 22년도에 보면 우리가 코로나로 이렇게 많이 고생했을 때 거의 다수 나라들이 코로나 회복이 되어갈 쯤에 이 중국만 거꾸로 갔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들이 이제 말한 게 제로 코로나를 고집했어요. 제로. 그러면서 나오지 못하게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경제가 급속도로 무너졌는데 그 결과가 22년도에 3%, 76년도 이후 46년 말 최악의 그런 성장률을 고집했고, 그리고 그들이 이제 뭐냐면은 사람들이 불만이 많으니까 민간 기업 중에서 빅테크라고 하는데 이 데이터 이런 기업들을 이 전자상거래나 금융 데이터를 감시를 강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뭐냐면 지금이 어떤 세대입니까? 예, 자율이고 인공지능이 오고 가고 하는 이런 시대에 그걸 죽인다 하는 것은 뭐 그냥 경제를 살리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결정적으로 서방의 투자자들이 어떻게 되냐면 떠나요. 그리고 그쪽에 이제 이 직업이 없어지고 하니까 젊은 사람들이, 대졸자들이 직장을 못 구하고, 그리고 또 이 어떤 일이 있냐면 23년도 4월에 보면요, 간첩법 개정안을 통과했는데요. 이게 무소불위의 법입니다. 이 간접 의심이고 누구나 잡아서 넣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23년도 5월 달에 보면 78세 미국인이 간첩 혐의로 종신형을 때려버렸어요. 그게 뭐냐? 제약이 스파이 혐의인데 그 제약이 뭐냐 하니까 비공개, 우리는 알려줄 수 없다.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외국 자본들이 떠나가죠. 그러니까 해외 자본들이 얼마나 떠났냐면 21년도에서 24년도 3년 만에 그 자본의 3분의 2가 떠나버렸어요. 3분의 1이 남았죠. 이게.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경제 문제가 급속도로 무너지고 여론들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해요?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민주주의라는 게 자유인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가 아직까지 세계는 민주와 공산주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특징 중에 하나가 예전에 이런 공산주의들은요, 어떻게 되냐면 그들이 가는 길은 이제 비슷해요. 그게 지금은 이제 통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그것을 가리고 언론을 장악해서 숨기려고 했고 어떤 그렇게 됐다면 지금 시대는 시대가 바뀌었어요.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 정보, 지식의 시대고 누구나 다 핸드폰 하나면요, 전 세계의 정보를 바로 이 순간 다 볼 수 있는 시대입니다. 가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큰 네트워크가 미국이라는 쪽이 거머쥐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가 아무리 막는들 그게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게. 그러면 그건데 어떻게 해요? 아직까지도 그것을 감추려고 하는데 예전에는 먹혔습니다. 이게. 하지만 이제는 먹히지 않는 시대고, 두 번째가 뭐냐면 사람들이 바뀌었어요. 사람들은 무엇을 원하는가 하면은 지금 시대는 경제가 살아나기를 원해요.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결국은 이 돈에 의해서 움직이지는 시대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공산주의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부정부패로 인해서 그 자리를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참 보면서 이 중국이 어떻게 되는가가 이제는 큰 변수가 아닐까. 지금 많은 뉴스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이제 시간이 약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이런 부분을 바르게 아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성경에 이제 큰 맥 두 번째를 보면은 무엇을 볼 수가 있냐면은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창조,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오셨고, 그리고는 약속하신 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고, 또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시겠다. 지금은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그 복음의 역사가 쭉 이어지고 언젠가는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 약속하셨죠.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 두 가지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만큼 이 믿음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창조의 섭리를 보면은 우리가 꼭 잡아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제가 여러 번 강조했던 겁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가 삶을 살 때 참 인생이란 자체가 좋은 일만 있지는 않아요. 예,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 많이 생기고 뜻하지 않게 그저 불행이 닥치는데 항상 이 마음의 중심을 이 어떤 걸 가지면 좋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았더라. 네, 그리고 그 좋은 창조물의 넘버원은 나다. 예, 내 자신이다. 그러면 나 자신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모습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요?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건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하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모습으로 나를 바꾸어 주신다. 이끌어 주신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요셉입니다. 우리가 요셉이요, 뭐 타고난 능력이 있고 똑똑하고 뭐 그건 둘째치고 그 마음에 어려서부터 감옥에 갈 때부터 가졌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하면 이런 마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게 뭐죠? 하나님이 가장 좋은 모습으로 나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 이 믿음이 결국은 그 열매를 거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현실의 삶을 보면요, 여러 가지 복잡해요. 예, 지금 보면은요, 나라도 복잡하고 참 복잡해요. 제가 이렇게 복잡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뭐 전 세계 미국도 복잡하고 뭐 유럽도 복잡하고 중국도 복잡하고, 예. 그리고 우리 삶이 이게 아차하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요, 항상 머릿속에는 긍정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에요, 내 몸이 아파봐요. 좋은 생각 안 나요. 고통 때문에. 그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모습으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이게 창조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을, 이 믿음을 어떻게 이런 기초를 만들고, 그죠? 그리고 믿음으로 건물을 지어 나가느냐, 예, 이런 게 중요한데 그 재료가 믿음이고 결국 믿음을 가진다는 게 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2장의 말씀에 보면요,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네, 안식하셨다. 그리고 여기 안식에서요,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다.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이 예수님이 오셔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가장 많은 쟁점 중에 하나가 안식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면 중요한 것이 안식이 왜 있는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가? 사람을 위해서 있는가 했을 때요. 자, 이거보다도 하나님이 이 땅을 지으시고 복을 주셨죠. 그러면 이 땅이 왜 있을까요? 사람을 위해서 있다니까요. 예, 사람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이 복을 받고 가장 아름다움으로 바뀔 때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니까요. 우리가 자녀들이 잘 되면은 부모들이 어떻게 영광을 받죠? 네, 자랑이 되잖아요. 그와 똑같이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안식이라는 개념을 바르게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쉰다, 이건 아주 작은 개념이고 이것보다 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 섭리를 우리가 이해할 때 안식할 때 가장 좋은 모습으로 간다는 겁니다. 예. 그게 우리가 십계명에도 보면은 이 안식일을 지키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우리 유한한 존재인 우리 인간들이 이런 안식에 대한 의미를 인식하고 바르게 알고 깨닫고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어떻게 해요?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유한하지만 영원한 존재로 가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게 안식일이 그까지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요, 미래를 생각할 수가 있는 존재이고, 그리고는 미래를 그릴 수가 있고 만들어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즉 영원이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생각을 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그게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오직 인간만이 영생, 영원을 생각하고 그리고 소망하고 바랄 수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쉼이, 안식이 왜 필요한가 하면은 유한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예, 영원을 향해서 걸어가는 존재임을 받아들인다.
이곳이 끝이 아니라 이곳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 네. 그리고 이것을 깨닫게 되면 이 땅의 그런 삶의 모습, 자세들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빌립보서 3장 12에서 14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네, 진행형이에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참 바울이 정리를 잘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목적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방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요, 그 방향을 정리해 주셨죠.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예, 바울이 고백하죠. 의의 면류관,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간다는 겁니다. 의미 있는 길, 인생을 향해 달려간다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가야 되는 길이 있고 그 길을 향해 가야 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쉼, 안식을 바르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이 땅의 삶의 것들만 바라보지 말고요. 하늘의 만나를 먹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안식을 한다는 것이 그러면 사람은 이 육신의 양식을 먹어요. 네. 우리가 아무리 값비싼 음식, 맛있는 음식을 오늘 먹었다, 많이 먹었다고 내일 아무것도 안 먹고 다음날 아무것도 안 먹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에 힘을 못 써요. 이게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먹어야 그 먹는 것이 에너지가 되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산다는 게 요즘 들어서 저는 뭘 느끼냐면, 제가 <laughs> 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다이를 보면서요, 야, 얘는 왜 그래 밥을 맛있게 먹을까? 제가 여름만 되면 그냥 뭐 입맛도 없고 해서 잘 먹는 게 이 열무에 그냥 참기름 들기름 넣고 비벼가지고 그냥 먹어요. 편하고 뭐 영양가도 있고 뭐 건강하고. 그게 자꾸 그걸 먹으니까 저보고 몇 숟가락 달래요. 그럼 뭐 몇 숟가락이 아니고 많이 가져가요.
예, 그리고 이제 집에 이제 엄마가 그만 먹어! 이러면은 눈치 보고 안 먹죠. 그러면 그 다음날 자기가 또 비벼 먹어요. 그러면서 그냥 또 제가 또 잘 먹는 게 된장에 밥 비벼 먹는 것도 잘 먹거든요. 그러니까 또 따라 먹어요. 근데 먹는 모습을 가만 보면 뭐 그리 맛있는지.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요. 아, 내가 참 이제는 뭔가 음식의 맛을 맛있게 먹는 그게 이제 없구나. 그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게. 그래서 야, 참 이게 이렇게 벌써 살아가는 게 인생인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게. 그러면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이 밥을 해주면 뭐 있습니까? 그냥 이제 돼지고기 넣고 김치찌개 해주면 제가 그걸 그렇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어머니 해준 거. 그걸 자꾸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아, 다해도 저래 맛있게 먹구나. 이게 우리가 참 이게 많은 것들이 있지만 참 맛있게 먹을 수 없는 것. 이게 이제 참 이제 나도 나이가 들어간다. 예, 이게 어쩔 수 없구나. 이게 돼요. <laughs> 그걸 많이 느껴요. 이게 우리가 육신의 양식으로 먹고 살고 그게 에너지가 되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하늘의 양식이에요. 영의 양식을 먹어야 돼요. 네. 내가 영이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거. 참 이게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요, 영이라는 존재를 깨닫게 되고 인식하게 돼요. 그러면서 신앙관이 달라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도 달라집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느껴지냐면은 추상적인 신앙이 실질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 가면 갈수록 성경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느끼게 되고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되고 이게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게 우리가 제가 얘기했던 두 가지를 했죠. 창조와 믿음이라 했지 않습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영의 양식을 섭취하는 만큼 어떻게 해요? 믿음이 자란다는 겁니다. 네, 이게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무조건 먹는다고 양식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먹는 방법이 있고 길이 있어요. 이게 참 그걸 참 무조건 열심히 하면 된다. 그렇게 해서 제가 많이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는 열심히 하는 걸 떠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방법론을 공부하고부터 좀 많이 바뀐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잘 먹어야 되고 바르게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바르게 먹지 못하면 병이 들어요. 음식도 마찬가지죠. 좋은 거 좋다고 그것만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러면 몸이 망가진다니까요. 이게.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그릇이 클수록 더 많이 섭취를 해야 돼요. 영의 양식을. 내가 이만큼 자랐다. 그러면은 착각을 해요. 그 다음부터는 좀 소홀히 해주고 스스로가 영의 양식을 안 먹으려고 해요. 예. 근데 반대로 된다니까요. 내가 능력을 받았다, 믿음이 크다 이런 사람들은 잘못된 길로 왜 가는가 하면은 그릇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이 먹고 섭취를 하고 그를 소화시켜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는 다른 길로 간다는 겁니다. 그게 그만큼 우리가 믿음이 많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걸 받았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이게 그걸 아셔야 돼요. 그만한 위치에 있다라는 것은 그만한 책임이 있다는 거고 그걸 유지하고 내가 관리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육의 양식이 오늘 먹었다고 해서 그 다음 안 먹으면 어떡해요? 우리 생명은 끝이에요. 똑같이 영의 양식도 우리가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요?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안식이라는 쉼이라는 것을 바르게 이해하면요. 예, 그 육신은 점점 약해지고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듯 하지만 그 영은 어떻게 해요? 더 성장하고 성숙해진다니까요. 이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했죠. 마지막 순간에 그는 어떻게 해요? 의의 면류관을 바라봤죠. 그러면서 그가 고백했던 게 감사라는 고백을 했다니까요. 신앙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안에 그냥 형식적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게 아니고 진정한 마음의 깊은 곳에서부터 내가 감사함이 있는가 없는가, 그게 현재 내 신앙의 상태라 보시면 돼요. 예, 그게 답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빌립보서, 에베소서, 예, 골로새서 이런 책들 보면요, 강조하는 게 찬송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아주 깊은 감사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창조에 대한 신앙을 바로 가지고 진정한 감사를 하면서 이런 안식에 대한 개념을 바로 이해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